안녕하세요. 우리 백년건강연구원님들의 활기찬 오늘과 빛나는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백년건강티비입니다. 지난 일 탄 손끝과 얼굴을 깨우는 일 분 뇌운동 영상에 정말 많은 분들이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감사한 마음에 보답하고자 오늘은 일 탄보다 더 강력하고 새로운 내용으로 가득 채운 일 분 뇌운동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갓 내린 커피의 고소한 향이 어느 순간부터 무뎌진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비온 뒤 짙게 올라오는 흙냄새, 바람에 실려온 아카시아 꽃 향기를 마지막으로 깊게 가슴 가득 음미해 본 게 언제인지 기억나시나요? 놀랍게도 우리가 무심코 잊고 지냈던 바로 그 향기 속에 치매를 막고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는 아주 강력한 스위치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 저 역시 주변 어르신들이 이 영양제가 좋다더라, 이 기계가 효과 있다더라 하는 상업 정보에 현혹되어 비싼 돈을 쓰고도 효과는커녕 속상해 하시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진짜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몸의 위대한 힘을 믿고 실천할 수 있는 진짜 건강 정보를 전달하고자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때문에 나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고 한밤중에 몇 번씩 깨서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잠을 설치고 이유 없이 땅이 핑 도는 것 같은 어지럼증 때문에 좋아하던 외출마저 두려워진 적 없으신가요? 나이 드는 게 이렇게 서러운 거구나 하며 한숨만 푹푹 늘어가고 용기를 내어 찾아간 병원에서조차 특별한 이상은 없고 그저 노화 현상일 뿐이라는 말을 들으면 가슴이 더 답답하고 막막해집니다. 실제로 보건복지부의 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가 세 가지 이상의 만성질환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특히 인지 기능 저하와 수면 문제는 삶의 질을 가장 크게 떨어뜨리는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이대로 무기력하게 하루하루 기억이 희미해지고 몸의 활력이 서서히 꺼져가는 것을 그저 지켜만 보실 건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그 지긋지긋하고 서러운 고통의 고리를 끊어낼 일 탄보다 더 강력하고 새로운 네 가지 뇌를 깨우는 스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이 바로 내 얘기 같다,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다 싶으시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클릭 한 번이 비슷한 고통 속에서 홀로 외로워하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당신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의 불씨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후각 스위치는 뇌의 기억 중추를 직접 깨우는 의사들도 주목하는 새로운 방법이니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력이 떨어지고 몸이 예전 같지 않은 이유를 그저 거스를 수 없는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며 체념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 물밑에 숨겨진 더 근본적이고 거대한 진짜 원인을 놓치고 있습니다. 진짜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와 감각 신호가 약해져 우리 뇌가 깊은 잠에 빠져 있기 때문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즉, 이것은 피할 수 없는 노화가 아니라 얼마든지 다시 켤 수 있는 관리 가능한 시스템의 문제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흘러가는 세월을 한탄할 것이 아니라 잠들어 있는 뇌의 스위치를 우리 손으로 다시 켜주면 됩니다. 그 희망의 여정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온몸이 무기력하고 아침에 눈을 떠도 머릿속에 낀 안개가 걷히지 않는 것처럼 멍하고 무겁지 않으신가요? 그저 피곤해서 그렇다고 잠을 설쳐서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 뇌가 만성적인 산소 부족으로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절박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평생을 한결같이 성실하게 작은 인쇄소를 운영해 오신 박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그 누구보다 부지런히 건강관리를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몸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늘 머리가 무겁고 오후만 되면 온몸에 기운이 빠져나가 소파에 눕기 바쁘셨다고 해요. 어느 날 어린 손주가 공을 들고 와 할아버지 저랑 공놀이해요 하며 조르는데 소파에서 몸을 일으킬 엄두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을 내저으며 할아버지가 피곤해서 라고 말했을 때 아이의 얼굴에 스쳐 지나간 실망감을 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날 밤 이렇게 노력하는데 왜 나는 점점 더 늙어가는 기분일까? 하는 깊은 무력감과 서러움에 잠을 이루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문제의 원인은 의외의 곳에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책상에 앉아 일하고 나이가 들며 등이 굽으면서 자신도 모르게 숨이 매우 얕아져 있었던 겁니다. 우리 뇌는 몸 전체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하는 산소 소비의 왕인데 얕은 호흡으로 뇌의 산소 공급이 부족했던 것이죠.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잠든 뇌에 신선한 산소를 가득 불어넣는 첫 번째 기적의 스위치 일 분 복식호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슴이 아닌 배의 힘을 이용해 깊고 편안하게 숨을 쉬는 방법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의식적으로 배를 풍선처럼 부풀리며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 평소에 얕은 호흡 때보다 최대 두세 배나 많은 산소를 혈액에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산소로 가득 찬 신선한 피가 뇌에 공급되는 순간 잠자던 뇌세포는 즉시 활력을 되찾습니다. 여기에 더해 깊고 느린 호흡은 우리 몸을 이완시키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과열되고 지친 뇌를 가장 편안하고 효율적인 상태로 되돌려주는 것이죠. 자, 지금 저를 따라 해보세요. 의자에 편안히 앉아 허리를 펴고 한 손은 가슴에, 다른 한 손은 배꼽 위에 가볍게 올려보세요. 이제 코로 사 초간 아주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때 가슴에 올린 손은 움직이지 않고 배에 올린 손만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제 입으로 육 초간 후하고 가늘고 길게 내쉬면서 부풀었던 배를 등 쪽으로 쏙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모든 숨을 비워냅니다. 이 과정을 일 분 동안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을 떠올리며 반복하는 겁니다. 박 선생님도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일 분 복식 호흡을 실천하셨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평생 처음 느껴보는 개운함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되셨고 오후에도 예전처럼 무기력하게 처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먼저 손주에게 전화를 걸어 이번 주말엔 할아버지랑 공원에 가서 공놀이 실컷 할까? 라고 물으셨다고 합니다. 아이의 기뻐하는 목소리를 들으며 잃어버렸던 삶의 활력을 되찾은 것 같아 가슴이 벅차오르셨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이 호흡법이 너무 간단해서 에게 이게 다야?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호흡은 생명의 기본이며 모든 뇌 건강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뇌에 최고급 산소를 가득 채워 넣었으니 이제 이 산소가 뇌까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꽉 막힌 길을 시원하게 뚫어줄 차례겠죠? 다음으로는 뇌로 가는 혈액의 길목을 단 일 분 만에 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스마트폰을 보다가 고개를 들었을 때 뒷목이 뻐근하고 순간 아찔하게 어지러웠던 경험 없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목 근육이 뭉쳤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뇌로 가는 혈액 공급에 비상이 걸렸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멀리 사는 손주들과 소통하기 위해 뒤늦게 스마트폰을 배우신 김 여사님의 사례입니다. 작은 화면으로 손주들 사진을 보고 서툰 솜씨로 답장을 보내는 것이 하루 중 가장 큰 즐거움이셨다고 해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이유 없이 어지럽고 귀에서 삐하는 소리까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길에서 쓰러질까봐 좋아하던 동네 마실조차 겁이 나기 시작했고, 내가 나이 들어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구나 하는 생각에 밤에 몰래 눈물 짓는 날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우리의 목 속에는 뇌로 혈액을 공급하는 가장 중요한 고속도로 경동맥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개를 푹 숙이면 이 고속도로가 꽉 막히게 됩니다. 잘못된 자세가 뇌 혈류를 막는 보이지 않는 주범이었던 겁니다. 바로 뇌로 가는 고속도로의 정체를 뻥 뚫어주는 일 분 도리도리 목 운동입니다. 아기가 도리도리 하듯 고개를 좌우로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돌려주는 간단한 스트레칭입니다. 목을 부드럽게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경직되었던 목 주변 근육들이 풀리면서 경동맥에 가해지던 물리적인 압박이 해소됩니다. 꽉 막혔던 고속도로의 차선이 갑자기 뻥 뚫리는 것처럼 뇌로 가는 혈액의 양이 극적으로 늘어나 어지럼증과 두통 완화에 즉각적인 도움을 줍니다. 의자에 허리를 펴고 앉아 어깨에 힘을 쭉 빼주세요. 숨을 편안하게 내쉬면서 오 초에 걸쳐 아주 천천히 고개를 왼쪽으로 돌립니다. 다시 오 초에 걸쳐 정면으로 돌아오고 이번엔 오 초에 걸쳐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이 동작을 일 분간 절대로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에서 아주 부드럽게 반복합니다. 김 여사님도 매일 이 운동을 실천하고부터 지긋지긋했던 어지럼증과 이명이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다시 동네 친구들과 약속을 잡고 버스를 타고 외출할 용기가 생겼고, 무엇보다 스마트폰으로 손주들과 영상 통화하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은 가장 큰 즐거움이 되셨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어깨가 안으로 말리고 등이 굽어 자신감까지 잃어버리지는 않으셨나요? 이런 자세는 보기에도 좋지 않지만 폐를 압박해 호흡을 얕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방해해 우리 뇌를 병들게 하는 치명적인 원인이 됩니다. 평생을 교직에서 꼿꼿한 자세로 학생들을 가르치셨던 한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정년 퇴임 후 긴장이 풀려서인지 활동량이 줄어서인지 자신도 모르게 등이 굽고 어깨가 움츠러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예전처럼 옷을 입어도 태가 나지 않고 무엇보다 거울에 비친 축 처진 자신의 모습에 마음까지 위축되어 좋아하던 동창회 모임도 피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몸이 움츠러드니 마음까지 갇혀버린 것이죠. 바로 그런 분들의 굽은 등과 닫힌 마음을 활짝 펴드릴 아주 신나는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일 분 앞뒤 박수입니다. 가슴 앞에서 박수 한 번, 등 뒤에서 박수 한 번을 경쾌하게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등 뒤에서 박수를 치는 동작은 현대인들의 고질병인 말린 어깨와 굽은 등을 자연스럽게 펴주는 최고의 스트레칭입니다. 가슴이 활짝 열리면서 폐활량이 늘어나고 혈액순환을 강력하게 촉진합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등 뒤에서 양손을 정확히 맞부딪히는 과정은 뇌의 공간 인지 능력을 자극하는 훌륭한 두뇌 훈련이 됩니다. 의자에 앉거나 선 자세에서 허리를 펴주세요. 좋아하는 트로트 한 곡을 흥얼거리면서 리듬에 맞춰 앞에서 짝, 뒤에서 짝 하고 경쾌하게 일 분간 박수를 쳐보세요. 그 선생님도 매일 아침 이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면서 굽었던 등이 펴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자세가 바뀌니 기분까지 상쾌해져 이제는 동창회에 가장 먼저 도착해서 친구들을 맞는 활기찬 사람이 되셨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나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호흡, 목 운동, 그리고 이 박수 운동의 가장 큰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막힌 곳을 뚫어준다는 겁니다. 산소가 들어오는 길, 혈액이 흐르는 길, 그리고 굽어서 막혔던 가슴까지 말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꽉 막혀있던 기억의 길을 뚫어주는 아주 특별한 스위치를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스위치입니다. 바로 우리의 후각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에는 온 신경을 쏟지만 냄새에 대해서는 무심코 지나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후각이야말로 뇌의 가장 깊은 곳, 기억과 감정의 창고를 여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얼마 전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신 한 할머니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얼굴도 가끔 알아보지 못하시고 말수도 거의 없어져 가족들의 애를 태우셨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가 부엌에서 끓인 된장찌개 냄새가 방 안으로 퍼져나가는 순간 아무 말 없이 창밖만 보시던 할머니께서 나지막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옛날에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던 건데 밥 차려줘야지. 그 순간 가족들은 냄새가 기억을 되살리는 기적을 목격한 것이죠. 최근 국제신경과학학회지에 실린 한 연구 결과를 보면 후각신경은 우리 감각 중 유일하게 뇌의 기억 중추인 해마와 감정 중추인 편도체에 직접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정 향기가 그와 관련된 기억과 감정을 순식간에 아주 강렬하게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일 분 향기 명상입니다. 커피, 귤껍질, 좋아하는 꽃 등 주변의 익숙한 향을 일 분간 눈을 감고 깊이 음미하는 방법입니다. 특정 향에 온전히 집중하는 과정은 뇌의 후각 중추와 기억 중추를 동시에 강력하게 활성화시킵니다.
이것은 마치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 녹슨 기계에 기름칠을 하고 다시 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아침에 커피를 내리셨나요? 머그잔을 코 가까이 가져가 일 분만 눈을 감고 그 향을 깊이 들이마셔 보세요. 귤을 드시기 전 껍질을 살짝 비벼 그 상큼한 향에 집중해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이 향을 맡으니 어떤 기억이 떠오르지? 어떤 느낌이 들지? 잊고 있던 기억을 여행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냄새를 맡는 행위를 넘어 뇌의 가장 깊은 서랍을 여는 훈련입니다. 오늘부터 가장 좋아하는 향기로 잠들어 있던 소중한 기억과 뇌세포를 함께 깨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렇게 뇌를 깨우는 네 가지 새로운 스위치를 배워봤는데요. 여기에 더해 오늘 배운 운동의 효과를 이 배, 삼 배로 증폭시켜줄 숨겨진 열쇠 네 가지를 특별히 공개하겠습니다. 첫째, 일 분 꼭꼭 씹기의 기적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식사, 그 속에 뇌 혈류를 이 배로 늘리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씹는 행위입니다. 음식을 씹을 때 움직이는 턱 근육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즉각적으로 증가시키는 강력한 펌프와 같습니다. 오늘부터 점심 식사 시간 딱 일 분만이라도 평소보다 이 배 더 꼭꼭 씹어보세요. 둘째, 뇌의 천연 보약 비디엔에프 이야기입니다. 오늘 배운 앞뒤 박수 같은 즐거운 운동을 할 때 우리 뇌에서는 아주 놀라운 물질이 스스로 만들어집니다. 바로 뇌세포 영양제, 뇌의 비료라고 불리는 비디엔에프입니다. 여러분의 뇌를 아름다운 정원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비디엔에프는 바로 그 정원에 뿌려주는 최고급 영양제와 같습니다. 새로운 뿌리가 자라나도록 돕고 기존의 꽃들이 시들지 않도록 보호하며 정원 전체가 가뭄과 해충에 더 잘 견디도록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즉, 오늘 배운 운동들은 비싼 보약을 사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최고의 뇌 영양제를 직접 생산하게 만드는 스위치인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화학 반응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잠시 이야기를 우리 몸 바깥으로 틀어보겠습니다. 사실 최고의 뇌 영양제는 우리 몸이 아닌 의외의 장소에 있었습니다. 셋째, 최고의 뇌 자극제는 바로 사람과 웃음입니다. 혼자서 하는 운동도 물론 좋지만 그보다 더 좋은 뇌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과 만나 대화하고 함께 웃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고 기억을 떠올려 내 경험을 이야기하고 상대방의 표정을 읽으며 공감하고 즐거워서 웃는 이 모든 과정이 우리 뇌의 전 영역을 사용하는 최고급 종합훈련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친구나 자녀에게 전화 한 통 걸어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완벽한 뇌 운동의 실천입니다.
넷째, 기억 창고를 여는 추억의 노래 일 절 부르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오래된 기억은 선명한데 바로 어제 일은 가물가물하시죠? 바로 그 점을 이용하는 겁니다. 젊은 시절 즐겨 불렀던 애창곡 일 절을 가사를 떠올리며 흥얼거려 보세요. 이것은 뇌의 기억 창고에서 정보를 꺼내오는 인출 능력을 훈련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마치 마음속 다락방에서 오랫동안 잊고 있던 보물 상자를 찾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멜로디라는 열쇠로 상자를 여는 순간 그 안에 담겨 있던 가사와 추억, 감정들이 한꺼번에 살아나는 것이죠. 오늘 설거지 하실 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배운 운동들은 모두에게 유익하지만 특히 더 신경 써야 할 분들이 계십니다. 먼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모든 동작을 부드럽게 시작해 주시고 손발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또한 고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동작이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앉은 자세에서 천천히 시작하시고 어지럽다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 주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건강관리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보조적 관리법이지만 현재 겪고 계신 질환의 의학적 치료를 절대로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의해 주십시오. 자, 오늘 우리는 하루 일 분 투자로 잠들어 있는 뇌를 깨우는 네 가지 새로운 스위치와 그 효과를 극대화하는 네 가지 비밀 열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방법들 정말 쉽고 간단하지 않으셨나요? 내 소중한 몸을 위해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겠다는 마음이 드시죠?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린 네 가지 방법 중 내일부터 딱 한 가지만이라도 이것만은 꼭 실천해 보겠다 다짐하는 나만의 운동은 무엇인가요? 일 분 복식호흡도 좋고 일 분 향기 명상도 좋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약속해 주시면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이렇게 돈 안 들고 효과 좋은 건강정보 나만 알고 있기 너무 아깝지 않으신가요? 사랑하는 부모님, 소중한 배우자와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백년 건강이 딱 일 분 약속. 시간이 없어 오늘 내용을 다 기억하기 힘든 바쁜 분들을 위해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 숨을 깊게 쉬세요. 잠들기 전 일 분 복식호흡은 뇌에 산소를 공급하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둘째, 목을 부드럽게 하세요. 티비 보면서 하는 도리도리 목 운동은 뇌혈관의 길을 여는 열쇠입니다.
셋째, 몸을 신나게 움직이세요. 앞뒤 박수는 뇌의 활력을 펌핑하는 즐거운 체조입니다. 넷째, 향기를 맡으세요. 향기 명상은 잊었던 기억과 뇌세포를 깨우는 가장 특별한 스위치입니다. 만약 딱 하나만 해야 한다면 잠자리에 눕기 전 일 분 복식호흡부터 시작해 보세요. 추가 비용이나 노력이 전혀 들지 않고 부작용 위험 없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여 숙면을 유도하는 가장 안전하고 쉬운 방법입니다. 바로 그 작은 날갯짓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는 거대한 태풍의 시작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백년건강연구원님들은 더 이상 나이 탓이라며 무기력하게 주저앉던 과거의 여러분이 아닙니다. 이제 하루 일 분의 작은 실천으로 뇌를 깨워 건강의 운명을 바꾸는 위대한 지혜와 방법을 얻으셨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는 백년건강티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